무대 위에서는 늘 당당하고 밝은 미소로 팬들을 사로잡아온 가수 김용빈. 하지만 최근 방송에서 공개된 한 장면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아버지의 전화를 받은 순간 잘했어 아들아. 생일 축하한다 사랑하는 아들아 라는 따뜻한 말이 흘러나오자 그는 결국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 언제나 강해 보이던 그의 모습 뒤에 숨겨진 아들의 진심이 드러난 순간이었다. 팬들 역시 화면 너머로 함께 울컥하며 가슴 뭉클한 감동을 느꼈다. 도대체 김용빈은 왜 그토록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을까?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밝은 웃음과 자신감 넘치는 에너지로 팬들을 사로잡아온 가수 김용빈. 하지만 최근 공개된 한 방송 장면은 그의 또 다른 모습을 드러냈다. 카메라 앞에서조차 숨기지 못한 눈물. 시작은 단 한 통의 전화에서 비롯되었다. 당시 상황은 단순했다. 생일을 맞은 김용빈에게 깜짝 이벤트로 아버지의 목소리가 전해졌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단호하면서도 따뜻했다. 잘했어, 아들아. 생일 축하한다. 사랑하는 아들아. 이 짧은 한마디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다. 평소 강인하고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왔던 김용빈은 그 순간 갑자기 말문이 막혔고 눈가에 맺힌 눈물이 순식간에 흘러내렸다. 애써 감정을 억누르려 했지만 결국 울음이 터져 나왔다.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관객에게 힘을 주는 가수였지만 아버지 앞에서는 한없이 따뜻한 사랑을 갈망하는 아들이었다. 팬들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함께 울컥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김용빈이 아버지의 한마디에 울 줄은 몰랐다. 무대 위의 스타도 결국은 아버지의 아들일 뿐이구나. 너무 진솔해서 가슴이 먹먹했다. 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많은 팬들은 자신도 부모님의 격려 한마디에 눈물이 난 경험이 있다 며 깊이 공감했다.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었다. 데뷔 후 수많은 무대와 방송을 소화하며 웃음을 잃지 않았지만 그 과정에서 느꼈을 외로움과 부담은 결코 적지 않았을 것이다. 아버지의 짧은 말 속에는 아들의 고단한 여정을 지켜본 부모의 마음이 담겨 있었고 김용빈은 그 마음을 온전히 받아들인 순간 무너져버린 것이다. 흥미로운 점은 이 장면이 방송된 후 효심 가수라는 이미지가 더욱 강하게 자리 잡았다는 것이다. 이미 팬들 사이에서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아들로 알려져 있었지만 실제 눈물을 흘리며 감정을 드러낸 모습은 대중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다.
한 음악평론가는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 폭발이 아니라 아티스트로서 그가 지닌 인간적 매력을 보여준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평가했다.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은 녹화가 끝난 후에도 한동안 마음을 추스르지 못했다고 한다. 그는 아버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지금까지의 시간이 스쳐 지나갔다. 며 팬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게 될 줄은 몰랐다. 고 소감을 전했다. 결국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한 약함이 아니라 진정성이었다. 꾸밈없이 드러난 그의 감정은 팬들에게 더 깊은 신뢰와 애정을 불러일으켰다. 그리고 사람들은 다시금 확인했다. 무대 위에 김용빈은 스타이자 아티스트지만 동시에 부모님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감사하는 평범한 아들이라는 사실을 말이다. 김용빈이 아버지의 한마디에 눈물을 흘린 장면은 방송 이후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다. 팬덤은 물론 일반 대중까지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관련 영상이 빠르게 확산되며 수많은 댓글이 달렸다. 팬덤의 뜨거운 반응. 김용빈의 팬덤은 이번 장면을 인생 직캠이라 부르며 소중히 간직했다. 우리 가수가 무대에서만 강한 게 아니라 가족 앞에서는 누구보다 순수한 아들이라는 게 너무 감동적이다 라는 글이 팬카페에 올라왔고 수천 개의 공감 표시가 이어졌다. 또 다른 팬은 김용빈의 눈물은 팬들에게도 따뜻한 위로가 되었다. 우리도 부모님의 사랑이 그립고 그래서 더 울컥했다 라며 개인적인 경험을 공유하기도 했다. 특히 해외 팬들 역시 번역 자막과 함께 해당 장면을 접하며 큰 감동을 표했다. 언어는 다르지만 부모의 사랑은 전 세계 어디서나 같은 울림을 준다 는 반응이 대표적이었다. 이처럼 김용빈의 눈물은 국경과 언어를 넘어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대중적 파급력. 방송 직후 여러 언론 매체는 이 장면을 집중 보도했다. 김용빈, 아버지의 사랑 앞에 눈물이라는 제목의 기사들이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 한 칼럼니스트는 대중은 스타에게서 화려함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모습을 볼 때 더 깊은 애정을 느낀다. 김용빈의 눈물은 바로 그 지점을 건드린 사건이라고 분석했다. 또한 방송 클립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짧은 영상 바이럴로까지 확산됐다. 단순한 음악 무대가 아닌 인간적인 순간이 팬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며 대중문화 속에 강력한 파급력을 일으킨 것이다. 가족애와 인간미의 강조.
김용빈은 이번 눈물 장면을 통해 효심 가수라는 이미지를 다시 한번 굳혔다. 사실 그는 평소에도 가족 이야기를 자주 언급하며 부모님에 대한 존경심과 감사함을 드러내왔다. 하지만 실제 눈물로 감정을 표현한 순간은 그 모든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 대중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 인간적인 김용빈을 보았다. 늘 강인해 보였던 그가 아버지의 따뜻한 목소리에 무너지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는 단순히 연예인으로서가 아니라 한 아들로서의 인간미를 보여준 것이며, 이는 그의 대중적 호감도를 크게 높였다. 그의 반응. 음악 업계 관계자들 역시 이번 장면에 주목했다. 한 관계자는 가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성이다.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그 사람의 진심이 전해지지 않으면 오래 사랑받기 힘들다. 김용빈의 눈물은 가식 없는 진정성을 보여준 장면이었다. 고 평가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효심과 인간미가 결합된 이미지는 김용빈을 대중적으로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이라 전망했다. 앞으로의 기대. 팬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김용빈의 무대뿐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이야기에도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무대에서 노래하는 모습도 좋지만 김용빈의 진솔한 모습이 더 보고 싶다 는 팬들의 요청이 이어졌고, 이는 향후 방송 출연이나 예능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번 눈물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가수의 정체성 일부로 자리매김했다는 점이다. 그는 무대 위 스타이자 동시에 부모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감사하는 평범한 아들임을 세상에 보여주었다. 이 진솔한 이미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그의 음악과 함께 대중의 기억 속에 남게 될 것이다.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한 방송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가수로서의 화려함 뒤에 숨겨져 있던 인간적인 진심이 드러난 순간이었다. 아버지의 짧은 한마디는 그에게 단순한 생일 축하가 아니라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한 인정이자 위로였고, 그 울림은 결국 눈물로 터져 나왔다. 팬들은 그 장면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다. 무대 위에서 강인하고 빛나는 스타도 앞에서는 여전히 사랑받고 싶은 아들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진솔한 모습이야말로 팬들이 김용빈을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었다. 결국 김용빈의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이었다. 그는 꾸밈없이 감정을 드러내며 진정성이라는 가장 큰 무기를 보여주었다. 앞으로도 그의 노래와 삶은 이 눈물처럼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따뜻한 감동을 전할 것이다. 잘했어 아들아. 그 한마디는 이제 김용빈의 음악과 함께 영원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